236페이지 대테러 업무가 되겠습니다. 각국의 테러 조직에 보면은 영국에는 사스, 2차 대전 이후에 세계 최초의 전문화된 특수부대로 창설되었습니다. 미국에는 스왓이 있죠. 영화에서 많이 봤죠. 독일에는 GSG9, 이게 독가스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독가스관. 뮌헨 올림픽 할 때 검은 9월단의 그 이스라엘 선수단 인질 테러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것이 만들어졌는데, 이때 보면 검은 9월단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래서 GSG9 이렇게 같은 구로서 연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프랑스에는 이제 GIPN과 GIGN이 있는데 GIPN은 우리 실무종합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GIGN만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P하고 집이니까 지프가 되겠습니다. 뭔가 특공대는 지프 같은 거 타고 다닐 것 같죠. 사우디아라비아 대사관 전개 사건 이후에 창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각국별로 이 테러 조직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것만 잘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테러 방지법을 보면은 이 법에서 테러 단체는 이제 국제연합이 지정한 테러 단체를 의미합니다. 뭐 일반적인 테러 단체라고 하더라도 국제연합이 인정한 테러 단체라야 이 테러 방지법에 의해서 적용을 받는 것이죠. 우리 국정원장이 아닙니다. 국가테러대책위원장은 국무총리가 되는 것이죠. 총리가 위원장이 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방금 본 이제 테러대책위원장하고 앞선 강의에서 본 중앙통합방위협의회장, 그리고 중대본의 본부장이 되는 것이죠. 대테러 활동으로 국민의 기본권 침해를 방지를 위해서 국가테러대책위원회에 인권보호관을 한 명을 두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생략하고, 국정원장은 대테러 조사 및 테러 위험 인물에 대한 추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추적하는 사람은 국정원장이 되겠습니다. 사전 또는 사후에 국가테러대책위원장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총리가 되는 것이죠. 관계기관의 장은 외국인 테러 전투원으로 출국하려는 사람에 대해서 90일 동안 출국 금지를 법무부 장관에게 요청할 수 있습니다. 출국 금지를 계속할 필요가 있을 경우 계속 연장할 수 있고, 외국인 테러 전투원으로 가입한 사람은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합니다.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몇 년 전에 우리 고등학생이 그 IS에 가입한 뭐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때 이후로 이 조항이 만들어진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테러단체 이제 구성죄는 미수 예비 업무 모두 처벌합니다. 중요한 자니까 그렇게 하겠죠. 자, 테러 위험 인물이 있고 외국인 테러 전투원이 있는데 비슷하니까 한번 구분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테러단체의 조직원이거나 테러단체 선전, 테러 자금 모금, 기부, 그 밖에 테러에 대한 예비 업무 선전, 선동을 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테러단체 조직원이거나 이에 직접적으로 관여한 사람이죠. 근데 외국인 테러 전투원은 방금 그 IS에 가입한 고등학생처럼 국적국이 아닌 국가의 테러단체에, 그러니까 그 나라에 있는 테러단체가 아닌 다른 나라에 있는 테러단체에 가입을 하기 위해서 뭐 이동하거나 이동을 시도하는 경우, 뭐 그런 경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출국 정지를 90일 동안 할 수 있다. 뭐 그런 조항이 있는 것이죠. 자, 테러 방지법 시행령에 보면은 우리 경찰청은 화학생물 방사능 화생방이 되겠죠. 이러한 테러를 포함한 국내 일반 테러 사건의 주무기관입니다. 그렇게 업무 영역을 확대했고 경찰청장이 국내 일반 테러 사건 대책본부 본부장이 되는 것입니다. 자, 밑에 요거는 생략을 하고 경찰청장이 이제 대책본부장이 되고 지방청장이 현장 지본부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경찰서장이 초동조치팀장이 됩니다. 서장은 이제 국내 일반 테러 사건 대책본부 설치가 되기 전까지 초동조치팀장으로서 사건 현장을 지휘통제하게 되겠습니다. 자, 테러 취약시설 안전활동에 관한 규칙입니다. A, B, C급으로 나누죠. 우리가 국가 중요시설은 가나다급으로 나눴죠. 테러 시설은 ABC입니다. 테러란 말이 영어잖아요. 영어에는 ABC 이렇게 영어로 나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A급은 파괴 시에 광범위한 지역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 시설. 이거 이제 가나다급하고 분류하는 기준이 거의 비슷하죠. 각 급도 기역, 기역, 기역 이렇게 분류했었는데, 자, B등급도 보면은 나1중이었죠. 여기도 일부의 중대한 시설, 다는 다재단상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한된 지역에 단계가 상당한 영향이죠. 그래서 이 ABC 등급을 구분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지도점검이 있는데, 서장이 지도점검을 하는데 A급은 이제 분기에 한 번, 그리고 BC급은 반기에 한 번씩입니다. 자, 요거는 B하고 C급이니까 BC 카드를 생각합니다. BC 카드는 반으로 쪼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술 진탕 먹고 BC 카드로 이렇게 한번 긁어버리면 다음날 와이프가 카드 반으로 쪼개버리죠. 그런 안 좋은 기억을 연상하면 되겠습니다. BC 카드는 반으로 쪼개. BC 등급이 반기니까 A 등급은 그보다 짧은 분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경력 배치는 테러 경보가 이제 관심에서 주의 단계로 상향이 되면은 그것을 1단계로 합니다. 그리고 주의에서 경계로 또 상향이 되면 2단계, 경계에서 심각으로 올라가면 3단계로 구분해서 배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 관심 단계에서는 경력을 배치 안 하고 주의가 되면 그때가 1단계가 되어서 경력을 배치하고 그 다음 2단계, 3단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 4단계 배치가 아니죠. 이게 이제 틀리기 쉬운 그런 함정이 되겠습니다. 자, 훈련 FTX는 이제 서장이 하는 거죠. 분기에 한번 하게 되겠습니다. 심의는 테러 취약시설 심의위원회는 경찰청 위기관리센터에 비상설로 둡니다. 그리고 위원장은 경비국장이 되겠습니다.
자, 인질 협상을 보면은 협상을 통해서 인질범에 대한 자료와 정보의 수집, 그리고 다음 대응 전략을 위한 시간 벌기, 또 인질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협상이 무력 제압의 예비 조치가 될 수 있으므로 무력 제압에 대비해서 각종 정보를 효과적으로 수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질과 대화 통로를 단일화해야 하며 인질범의 부모나 여자친구 등은 멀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겁니다. 이러한 인질범의 부모나 여자친구들을 뭐 최대한 활용한다. 그러면은 인질범이 상당히 흥분을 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인질 사건은 아래 스톡홀름 증후군처럼 뭐 은행 내에서 벌어진다든지, 뭐 리마 증후군처럼 뭐 대사관 내에서 벌어진다든지, 그렇게 한정된 공간 내에서 인질 사건이 벌어지고 있고 그 주변을 우리 경찰이 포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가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무력 제압에 예비 조치가 될 수 있다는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인질범의 뭐 이런 지인들을 이렇게 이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런데 사실 그 인질 사건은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어떤 인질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현장을 우리가 경찰이 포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고, 또 일반적으로 우리 보이스피싱 있죠. 보이스피싱처럼 내가 당신 아들을 데리고 있으니 돈을 가져와라. 그것이 보이스피싱이 아니고 실제 그 인질 사건이라면은 그러한 상황은 우리 경찰이 인질이 있는 장소가 어딘지도 모르고 그래서 우리가 포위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은행이라든가 뭐 대사관처럼 이렇게 한정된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폐쇄형 인질 사건이라 부를 수 있고, 그리고 장소가 어딘지, 인질범이 누군지 그런 것들이 파악이 안 된 상태를 이제 개방형 인질 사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필리핀에서 경찰 주재관으로 근무를 하면서 거기에 있는 그 테러 단체가 있어요. 그 테러 단체하고 제가 인질 협상을 제가 두 차례 한 적이 있고, 그리고 무장 범죄 단체하고 또 인질 사건을 직접 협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하기 전에는 이 인질 협상이라든가 인질 사건에 대해서 전혀 뭐 상식도 없었고 교육을 받은 적도 없었는데, 그런 사건을 경험하면서 스스로 이제 공부를 한 거죠. 그리고 이후에 제가 그 한국에 와서 필리핀 경찰형사 사건 수첩이라는 책을 하나 냈습니다. 그 책을 내면서 제가 인질 사건을 경험하면서 어려웠던 점, 그리고 제가 좀 깨달았던 점, 그리고 공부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일반적인 원칙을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질 이 협상에 대해서는 저도 상당히 관심이 많죠. 자, 스톡홀름 증후군을 보면은 1973년도에 스웨덴의 수도가 스톡홀름이죠. 여기서 은행 강도 사건이 일어났는데 인질이 인질범의 애착을 느끼고 인질범의 동화가 된 사건입니다. 그것을 이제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하죠.
인질을 영어로 이제 hostage라고 하죠. 그래서 스톡이 이제 hostage하고 발음이 비슷합니다. hostage가 홀린 사건이 되는 겁니다. 인질이 홀린 사건이죠. 스톡홀름 증후군은. 여기서 이제 오귀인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잘못 귀인한 것인데 원인을 잘못 찾은 것이죠. 근데 이것을 악한 사람을, 그러니까 인질범을 귀인으로 오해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자, 인질이 인질범으로부터 완전히 제압을 당할수록 인질은 인질범의 기분과 욕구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죠. 남자의 폭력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다고 느낄수록 여자는 두려움을 유대감이나 연애감정으로 바꾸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두려움에 심장이 떨리는 것을 좋아서 두근거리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기도 한답니다. 이것을 이제 연애감정의 오귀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리마 증후군은 95년도에 페루의 수도 리마에서 일본 대사관에서 그 국경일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외교관들을 초청을 했죠. 그 자리를 이 테러범들이 들어가서 다 전체를 인질로 삼은 겁니다. 그래서 400여 명의 각국 대사 또 외교관들 이런 사람들을 4개월 정도 인질로 잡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이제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사실 여기에 있던 그 외교관들이 원래 직업이 외교관이잖아요. 사람들과 그 친화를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하고 이 무식한 또 인질범들이 같이 있다 보니까 또 쪽수도 벌써 이 사람 쪽, 이쪽은 400명이고 자기는 소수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외교관들에게 동화가 돼버린 것이죠. 인질들에게 동화된 사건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인질 협상의 8단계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이 폐쇄형 인질 사건을 전제로 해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영국의 Scott Negotiation Institute에서 제시를 했는데, 협상 준비하고 논쟁 개시하고 신호, 제안, 협상 방법 등을 제안합니다. 타결안 제시하고 흥정 정리 타결입니다. 중개신입니다. 제타, 흥정타 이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중개신은 이제 중개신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보통 협상을 하려면 이제 중개인이 필요하죠. Negotiator. 중개를 잘하는 사람이 중개신이 되겠죠. 중개신이 제타, 흥정타 이렇게 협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타결안은 사안별로 요구 조건을 명확히 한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사안이 있을 수가 있죠. 각 사안별로 요구 조건을 명확히 해서 그 나름대로 이제 협상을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최종적으로 협상을 할 때는 전체를 일괄해서 협의하는 것이죠. 이것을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을 포괄해서 취급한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전체를 몽땅거리로서 덩어리로 취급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개별로 사안별로 협상을 하되 합의를 할 때는 일괄적으로 합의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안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때의 제안은 협상할 때 대화를 하는 사람이 자꾸 바뀌면 안 되겠죠. 가급적이면은 우리 측에서도 대표자 한 사람을 다 뽑고 상대편에서도 그 협상을 하는 사람 한 사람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협상 상대를 고정을 하죠. 그리고 어떤 식으로 교신을 할지, 뭐 핸드폰으로 할지, 또 매일 어느 시간대에 전화를 주고받을지 뭐 그런 것들을 정하겠죠. 그리고 진행 방법이나 절차에 관해서, 그러니까 협상을 진행하기 위한 기본적인 상황에 대해서 서로가 약속을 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때 제안은. 그 다음에 이제 타결안은 이제 돈이 되겠죠. 뭐 얼마나 줄 것인지, 거기서 먼저 제안을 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흥정에 들어가는 것이죠. 자, 청원경찰법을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공경비, 퍼블릭 서비스가 있고 민간경비, 프라이빗 서비스가 있는데, 공경비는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소비에 참여할 수 있는 비경합적 소비입니다. 민간경비는 대가에 따라서 서비스 제공이 달라지죠. 그렇기 때문에 경합적 서비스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직무는 경비구역 안에서 우리 경비법에 따른 경찰관 직무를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경찰관하고 똑같죠. 그 구역 안에서는. 다만 이제 수사는 할 수 없습니다. 임면을 보면은 먼저 이제 청원주가 우리 지방청장에게 배치 신청을 하겠죠. 그러면 배치해도 좋다 결정이 나면은 사람에 대해서 임용 승인 신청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방청장이 승인을 하면은 이제 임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또 이제 면직을 할 때는 조금 더 간편합니다. 청원주가 그냥 면직을 바로 시켜버리면 됩니다. 이후에 이제 서장을 거쳐서 지방청장에 사후 보고하면 되는 것이죠. 지방청장은 청원경찰 배치가 필요하다고 인정이 되면은 청원경찰을 좀 배치를 해주시오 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청원경찰 결격 사유는 공무원 결격 사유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청원경찰은 준공무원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나이는 18세 이상, 남자는 군복무를 마쳤거나 면제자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18세가 나오죠. 나이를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18세에 대해서는 18세 처가 영계음질로 경보한다, 이렇게 암기를 했었죠. 그리고 19세는 이제 특태성 보유라고 했습니다. 자, 18세는 처는 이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되는 것이죠. 뭐 무기나 사형, 그리고 노역장 유치도 가능하고, 그리고 경범죄 통고 처분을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됩니다. 도로교통법에 대한 통고 처분은 나이 제한이 없었죠. 그리고 이제 18세 이상이 되면은 가출인이 될 수가 있죠. 18세 미만은 아동이 됩니다. 영계음, 뭐 이제 영화산업진흥법, 게임산업진흥법, 음악산업진흥법이죠. 이런 데서는 청소년을 18세 미만으로 본 것이죠. 그래서 18세 이상이 되면은 이 법에 적용을 받지 않고 뭐 게임장에, 일반 게임장에 출입한다든지 또 노래방에 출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질은 질서 유지인이 될 수 있는 나이입니다. 18세가 되면. 그리고 경은 이제 경찰이 될 수 있는 나이죠. 국가 경찰이나 아니면 이제 청원경찰이 될 수 있는 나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는 이제 보통 운전면허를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되겠습니다. 자, 19세가 되면 이제 특수면허, 대형면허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위에서는 이제 보통 면허인데 19세가 되면은 특수 대형 면허가 되고, 성은 이제 민법상 성년이 됩니다. 민법상 만 19세가 되면 성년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각종 이제 보호법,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이나 청소년 보호법이 되는 것이죠. 여기도 이제 보호가 나오고 위에도 보호가 나오지만은 이거는 구분할 수 있겠죠. 여기서는 이미 이제 면허에 관해서 특대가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면허에 관한 보호가 되겠습니다. 보통 면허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유는 이제 유흥종사원이 될 수 있는 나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8세와 19세를 간단하게 복습을 했고요. 자, 징계는 청원주가 하는 것이죠. 지방청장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서장은 징계 처분에 대해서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징계 종류를 보면은 우리하고 똑같은데 강등은 없습니다. 뭐 계급을 한 단계 내린다든가 그건 없습니다. 의무 중에서 우리와 같이 제복 착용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은 청원경찰법에 명시가 되어 있겠죠. 형법이나 다른 법령의 벌칙 적용 시 공무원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업무와 관련해서 벌칙을 적용할 때는 공무원으로 보는 거죠. 우리 경제법에 따라서 근무를 하니까 공무원으로 보는 겁니다. 직권을 남용하게 되면 6개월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되고, 이것도 청원경찰법에 있는 것이죠. 우리 경제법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경제법에는 경찰관 직권 남용 시 1년 이하 징역에 처한다. 요것만 있는 것이죠. 자, 무기도 착용할 수가 있는데 지방청장은 청원주가 기부 체납한 무기를 서장으로 하여금 휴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원주가 자기 돈으로 무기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기부 체납합니다. 국가에다가. 그러면은 국가는 그걸 받아서 서장이 보관을 하면서 무기를 대여해 주는 거죠. 원래 청원주 건데 국가가 받았으니까 우리가 다시 빌려주는 겁니다. 만약에 일반 개인관계에서 이런 식의 거래를 한다면은 완전 깡패가 되겠죠. 자, 교육은 청원주가 시킵니다. 우리 지방청장이 시키는 게 아닙니다. 항상 청원경찰의 근무 상황을 감독하고 교육해야 됩니다. 교육과 감독은 청원주의 의무사항이다. 자, 서장은 청원경찰을 감독할 수 있죠. 근데 지방청장은 청원주를 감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청원경찰은 결과적으로 청원주와 경찰서장으로부터 감독을 받게 되겠죠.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감독하고 교육하는 거, 그러니까 교육이 들어가는 것이죠. 이것은 청원주가 합니다. 그리고 서장은 감독만 할 수 있죠. 그리고 지방청장은 청원주를 감독을 한다는 것이죠. 다시 입장을 바꿔서 청원경찰 입장에서 볼 때 감독은 청원주와 서장으로부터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경호경비를 보겠습니다. 자, 경호의 원칙은 이제 하자 담보가 되겠습니다. 하자 담보가 되는 것이죠. 경호는 하자를 잘 담보해야 됩니다. 이게 빵꾸를 하면은 큰일 납니다. 자, 하나의 통제된 지점으로 접근을 해야겠죠. 그리고 자기 희생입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피경호자를 보호해야죠. 자기 담당 구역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비록 인근 지역에 특별 상황이 발생해도 자유구역을 이탈해서는 안 됩니다. 목적물 보존의 원칙, 이것이 조금 내용이 많죠. 이것은 이제 보안의 원칙이라고 하는데 행차 일시, 장소, 코스 이런 것들을 비공개를 하고 또 동일 시간, 장소 행차할 때는 변경을 해야 되고 도보 행차는 지양하는 것이 좋다. 뭐 이런 것들이 목적물 보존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요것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호 대상을 보면은 갑, 을, 병이 있죠. 자, 대통령과 그 가족, 갑호입니다. 그리고 당선인과 그 가족, 갑호입니다. 일단 당선이 될 때부터는 대통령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그 가족까지 경호를 한다는 겁니다. 갑호에서. 자, 요거는 뭐 삭제를 하겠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은 배우자까지만 해주죠. 그리고 전직이 되어버리면은 그 전직 대통령하고 배우자까지만 해줍니다. 자, 가족이 되는 경우는 현직과 뭐 준현직이죠. 이 경우만 가족까지 해주고 일단 권한대행이라든가 퇴임을 하는 즉시 배우자까지만 해준다. 그리고 그것도 10년까지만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 이제 국가원수와 배우자를 해주고 이것이 이제 갑호가 되겠습니다. 저 을호는 이제 퇴임 후에 10년이 지난 전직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 경찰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 각 그 후보자들, 국회의장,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국무총리 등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을호고, 그래서 한꺼번에 암기를 하면 10년 후 의대 헌총은 경찰이 관리한다. 이렇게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병호는 이제 갑을 외에 우리 경찰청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자, 국외의 국빈이나 외빈에 대해서는 이번에 실무종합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자, 행사장 경호를 보면은 1선, 2선, 3선이 있는데 안전 비계가 되겠습니다. 각 그 1선, 2선, 3선별로 또 이름이 있죠. 안전구역, 경비구역, 경계구역이 있는 것이죠. 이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뭐 알 수는 있습니다. 근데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비계입니다. 비계, 안전비계 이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1선은 이제 절대 안전구역이죠. 2선은 경비구역인데 주경비지역입니다. 말이 비슷하죠. 경계구역인데 조기경보지역입니다. 이것도 뜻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안전비계만 잘 암기하면 나머지는 그대로 유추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경호 주관 및 책임은 경호실에서 하고 경찰은 경호실이 요청한 때에 지원을 하게 된다. 출입자 통제를 하고 MD 운용하고 비표를 확인합니다. 이것을 1선에서 합니다. 혼돈되기 쉬운 게 개표소 경비에서는 2선에서 출입자를 통제를 했죠. 행사장 경우는 1선에서 하는 겁니다. 이것을 혼돈되지 않도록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경비 지역에서는 이제 소총 유효 사거리 내외의 취약개소가 되겠습니다. 경호 책임은 이제 경찰이 담당을 하는데, 군부대일 경우는 뭐 군이 책임을 지겠죠. 바리케이트나 예비대, 구급차, 소방차 등이 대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선에는 각종 장비와 차량 등이 대기를 하는 겁니다. 이 예비대도 기본적으로 이제 예비대 버스에 승차해서 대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그 장비들이 이선에 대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한 가지 추가를 하면 돌발 사태 대비해서 예비대 및 비상통로 확보한다 하는 말이 우리 공제 실무종합에 나옵니다. 여기서는 이제 돌발 사태라는 말이 나오죠. 근데 3선에 보면 이제 우발 사태 대비책을 강구해야 한다 하는 또 말이 나옵니다. 이것도 공제의 그 실무종합의 지문으로 나오거든요. 말이 비슷합니다. 여기는 돌발 사태고 여기서 우발 사태 대비책 강구한다. 그런데 어쨌든 구분하는 개념으로 보고 있으니까 돌발 사태하고 우발 사태하고 뭐가 다르죠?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구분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적어놨죠. 돌은 발음이 이제 둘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돌발은 둘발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2선이다. 우발은 3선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3선을 보면은 이제 조기경보 지역이고 통상 경찰이 책임지고 감시조, 또 도보 등 원거리 기동순찰조, 불신자 검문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지문에 많이 나왔죠. 자, 근무 요령을 보면은 행사장 내부 취약지 근무가 되겠습니다. 의심스러운 물건은 경찰 특공대 등 전문요원의 인계를 해서 개방하도록 해야겠죠. 우리 근무자들이 직접 개방하면 안 되겠습니다. 잘못하면 폭발할 수 있습니다. 기계실이나 환기구 등 이런 지역은 취약하기 때문에 허가자 외에는 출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경호 대상자 이동할 때 진로 방해하지 않도록 사전에 협조하고 또 순간 통제해야 됩니다. 우발 상황 대비해서 비상대피로와 대피소를 확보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출입자 MD 근무 요령은 가방 등은 가급적 상대방이 열어서 근무자에게 보여주도록 합니다. 여기서도 직접 개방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성 참여자의 신체와 소지품은 반드시 여경이 검색합니다. 우리 지문에 보면은 우리 공제의 지문에 보면은 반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제 꼭 반드시 여경이 해야 되나 약간 의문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이제 여성 참석자의 소지품은 반드시 여경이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경호활동은 이제 취약개소를 면밀히 분석해서 과도한 경력 배치를 지양하고 사전 FTX는 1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자주 실시하게 되면 행사 보안에 노출되고 국민 불편을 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도 교통근무에서는 일률적인 배면 근무는 지양합니다. 원칙적인 배면 근무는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배면 근무는 어떻게 하는 것이죠?
저는 처음에 이거 경찰에 들어와서 배면근무, 배면근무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건지 <laughs> 정말 잘 모르겠더라고요. 배면이라는 것은 뭐 배 쪽을 이야기합니까? 그게 아니죠. 여기서 배는 앞쪽에 있는 배가 아니고 등입니다. 등. 한자로 등배입니다. 따라서 이제 배면이라고 하면 등 쪽 근무입니다. 등 쪽. 그러니까 도로에서 그 우리 경호 대상 차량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등을 경호 대상으로 향하는 근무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경호 대상을 등지고 일반 그 인도상에 걸어가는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배면 근무입니다. 우리 경찰관들 뭐 배면 근무를 다 아는 것 같아도 저도 헷갈리는데 모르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배면 근무를 일률적으로 해버리면은 너무 표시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근무하다가 차가 딱 지나가는 그런 순간에 또 돌발 상황이 있을 때 순간적으로 통제를 한다는 것이죠. 자, 기동로상 완전 통제를 지양하고 3차로 이상 도로에서는 2개 차로는 확보를 하되 하위 차로는 일반 차량의 진행을 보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경호 원칙이 되겠습니다. 연도 경호는 물적 유해요소가 방대해서 엄격한 3정 경호 원리가 적용하기가 곤란합니다. 자, 행사장 주변 수렵허가 지역에서 수렵 활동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엽총을 행사 종료 시까지 인근 파출소에 보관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근거는 우리 대통령 경호 등에 의한 법률이 아니고 총포도금 화약류 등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이라는 것이죠. 자, 유사 개념을 보겠습니다. 요것이 이제 중요했던 것이 그 국가중요시설 경비 요 부분이 있었을 때는 되게 비교하는 의미가 있었는데 이번에 개정되면서 이 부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비교할 만한 의의가 좀 많이 반감됐죠. 어쨌든 다시 보면 이제 선거 경비와 경호 경비가 있는데 각 일선이죠. 선거 경비에서는 뭐 개표소 내부, 울타리 내각, 외곽인데 안전 비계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나눌 수가 있고, 그리고 단계를 보면은 대부분 다 같았죠. 이제 국가 중요시설은 가나다입니다. 국가에서 이제 가가 보이죠. 가가 보입니다. 그래서 가나다가 됩니다. 테러는 영어죠. 영어이기 때문에 ABC로 나갑니다. 그 외에 나머지는 가불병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밑에서도 이렇게 설명해 놨는데, 뭐 경호 대상이라든가 비상근무, 통합방위근무는 가불병입니다. 그래서 경비통, 가불병 이렇게 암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국가니까 가가 나오니까 가나다, 테러 영어가 나오니까 ABC, 나머지는 가불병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똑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